음, 유튜브를 시작한 지 보니까 벌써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요. 음, 좀 생각만큼 음, 꾸준히 한다는 게 쉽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생각만큼 이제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것도 쉽지가 않아서 가능하면은 저는 이제 주변 아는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제 컨텐츠에 관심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음, 뭐 아직 컨텐츠 구성도 제대로 안 돼 있기도 하지만 어, 좀 관심을 많이 가질 만한 컨텐츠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좀 갖춰져 있는 느낌도 안 들고, 그리고 제가 재밌다거나 재밌게 진행을 한다거나 어, 뭐 말을 잘한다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해서 아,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고민이 좀 되긴 하네요. 그러니까 좀 부족하다는 부분만 많이 보여서 눈에 보여서 이것저것 어, 수정을 한다거나 음, 좀 뭐가 많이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은 많이 드는데 이런 걸 하나하나 다 갖추고 하려면은 좀 한도 끝도 없는 그런 상태라서 아, 어디까지, 어디까지, 한계를 어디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 많이 들고, 처음에는 솔직히 갖춰지지 않아도 그 하는 사람이 재밌고 컨텐츠가 좋고 어, 재밌게 진행을 한다면 어, 자연스럽게 사람들은 몰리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음, 제가 지금 그 부분이 제일 부족한 것 같아요. 제가 말을 해봐도 전혀 재밌지가 않고, 음, 그나마 뭐 목소리 좋다는 말은 다행스럽게 좀 들었는데, 그 책을 읽거나 뭐 하다 보면은 발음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 중간에 제가 멍 때릴 때가 좀 많아가지고 말이 끊어질 때가 많아요. 음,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소를 해야 될지, 그리고 해소를 한다고 해서 그걸로 다인지, 과연 어떤 지-, 요즘 재미없으면 저도 뭐를 보다가 재미없으면 금세 싫증을 느끼고 안 보는데 다른 사람한테 <laughs> 재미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곧 나아질 수도 있으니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봐주십시오라고 말할 수는 없으니까요. 음, 좀 굉장히 고민스럽습니다. 예, 조금 더 하다 보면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알게 되겠죠? 예, 나중에 이런 고민들이 나중에 굉장히 좋은 밑거름이 되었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음. 다들 고민 많이 하시고 좋은 해답 찾으시고 노력 많이 하셔서 무슨 일이든지 승승장구하십시오. 저도요.